나온 거 보고.
자, 계속 찍어봐라.
내가 지금
내가 잡히는 게 나은데.
자, 너희들이 찍어라. 아빠 찍어줄게.
당신은 뒤로 가네. 무섭다.
유달산아.
눈 감았지? 다시 찍을까?
눈 떴다.
내가 찍어줄까?
아, 어. 니 이제 대학 가면 못 나온다. 수민이 보니까 대학 가니까 시간이 안 맞아가 못 나오더라.
못 갈 수도 있잖아.
어?
내가 못 갈 수도 있잖아.
재수없어.
누나는 대학 간다. 네가 못 가겠다.
자, 10월 5일, 6월 6일 추석날 유달산아.
직항 모아도까지. 뭐하라고
한참 불가를 있잖아. 저거.
하차 불가.
나 무서워 죽겠는데.
아니, 그렇게까지 안 무서운데 좀 재밌던데.
여기는 잠깐 그냥 경유하는 데야?
이것도 못한다. 롤러코스터
여기 이제 이렇게 오다 이쪽으로 돌아올 때 왕복해서
롤러코스터 한 번도 안 타봤지.
나 타봤어.
여기서 내렸다 탈 수는 있는데 거기에 뭐
그
재미있는 타네.
아니 경주월드에서 내린 거야.
잘 안 내리고 사람들이
야, 그거는 내 누나는 티익스프레스 탄다.
니 그거 검색해봐라. 맞지?
맞지?
전혀.
난 아무거나 잘 먹는다.
해.
궁금한 거 있는데 왜 여기도 이름이 대박 왜 기다리다가
저쪽 사람들 내려야 해서.
왜 내려?
우리도 내려야 해. 나중에 졸로 갈 때. 아, 너 에버랜드 한 번도 안 가봤지?
출발한다.
와, 이제 바다로 간다.
오, 무서운데 좀.
오.
와.
와.
빠르다.
어.
롤러코스터보다 안 무섭거든?
롤러코스터보다 난 무섭지. 롤러코스터는 딱 올라가자마자 아, 이거 망했네.
근데 이제 밑에를 보니까 롤러코스터보다 더 무서운 것 같아.
아니야, 티익스프레스보다.
저 봐봐, 뒤에 봐봐, 뒤에 밑에.
여수 그때 갔을 때랑 분위기가 비슷한데. 어.
아니, 별로 안 높아. TX가 이거보다 더 높아. 니 티익스프레스 기절하겠네.
여기서 떨어진다 생각하니까 무서워.
시원하다.
티익스프레스 떨어질 때는 그냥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잠시 뒤에 대한민국에서 제일 높은 롤러코스터가 낙하합니다 하면서 막 3, 2, 1 낙하 이런다.
3, 2, 1.
그 방송을 해줘.
피곤해서 그렇지 뭐.
왜?
6시간 차 타고 왔지.
누나야, 저?
해석해.
아니,
여기까지 7시간 지났다 우리.
누나 예쁘다.
야, 눈 뜬 지 8시간 지났겠네.
어?
눈 뜬 지 8시간 지났겠네.
어.
저기 자기야, 해상에 뭐 있네, 음식점. 맞지? 불빛.
음, 뭐 포장마차겠지.
음.
직항 도화도까지
뭐 하라고요?
한참 불갈래 있잖아, 저거.
차 불과.
나 무서워 죽겠네.
아니, 그렇게까지 안 무서운데 좀 재밌긴 해.
여기는 잠깐 정류하는데요.
야, 경유도 못하면서 롤러코스터
여기 이제 이렇게 오다 이쪽으로 돌아올 때 왕복해서 여기서
너 롤러코스터 한 번도 안 타봤지?
타봤어.
내렸다 탈 수도 있는데 이제 뭐
그,
재미있는 타네, 너.
아니, 경주월드에서 발키리인가?
잘 안 내리고 사람들이 내리나?
야, 그거는. 내 누나 티익스프레스 탄다.
니 그거 검색해봐. 맞지?
맞지?
전혀.
난 아무거나 잘 먹는다.
해.
근데 포항인데 왜 여기서 이렇게 배가 왜 기다리다가
저쪽 사람들 내려야지.
왜 내려?
우리도 내려야 해. 나중에 졸로 갈 때. 아, 너 에버랜드 한 번도 안 가봤지?
출발한다.
와, 이제 바다로 간다.
오, 무서운데, 좀.
어.
와,
와.
빠르다.
어.
롤러코스터보다 안 무섭거든?
롤러코스터보다 난 무섭지.
근데
롤러코스터는 딱 올라가자마자, 아, 이거 망했네?
이제 밑에를 보니까 롤러코스터보다 더 무서운 것 같아.
아니야, 티익스프레스보다.
저 봐봐, 뒤에 봐봐, 뒤에
여수 그때 갔을 때랑 분위기가 비슷한데.
음,
어.
아니, 별로 안 높아. TX가 이거보다 더 높아.
여기, 여기서 떨어진다 생각하니까 무서워.
니 티익스프레스 기절하겠네.
시원하다.
음.
티익스프레스 떨어질 때는 그냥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잠시 뒤에 대한민국에서 제일 높은 롤러코스터가 낙하합니다 하면서 3, 2, 1 낙하 이런다.
3, 2, 1.
그 방송을 해줘.
피곤해서 그렇지 뭐.
왜?
왜?
6시간 차 타고 왔지.
누나야, 저?
해석해.
아니,
여기까지 7시간 지났다 우리.
누나 예쁘다.
음. 야, 눈 뜬 지 8시간 지났겠네.
어?
눈 뜬 지 8시간 지났겠네.
어.
저기 자기야, 해상에 뭐 있네, 음식점. 맞지? 불빛.
음, 뭐 포장마차겠지.
음.